안녕하세요. 귀를 기울여 주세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깊은 비밀에 관한 것입니다. 인류가 침묵이라는 두꺼운 막 아래 묻어버리려 했던 아주 오래되고 불편한 진실들입니다. 그 중에는 운명에 의해 선택받은 자들, 바로 그들의 성에 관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걸어다니지만 이 세상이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은 주파수로 진동하는 영혼들, 그리고 육체와 영혼 사이의 긴장 속에서 선택받은 자들의 가장 깊은 갈등이 드러납니다. 바로 욕망의 신성하고도 숨겨진 차원이죠. 종교는 순결을 설교했습니다. 사회는 절제를 요구했습니다. 문화는 모든 것을 수치심으로 포장했죠. 하지만 아무도 인정하려 하지 않았어요. 선택받은 자의 영혼이 깨어날 때 그들의 성은 더 이상 인간의 정의에 맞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것은 죄가 아닙니다. 중독도 아닙니다. 도덕의 문제도 아니에요. 그것은 날것 그대로의 고대의 그리고 우주적인 에너지입니다. 이 세상에 속하지 않으면서도 당신 안에서 타오르기를 고집하는 불꽃이죠. 아마 당신도 살면서 이 감정을 말로 표현하지 못한 채 느껴왔을 거예요. 마치 DNA에 새겨진 코드처럼 욕망이 당신을 휘감았던 밤들, 인간적인 친밀함을 넘어선 우주적인 결합처럼 느껴졌던 만남들, 혹은 육체적인 끌림에도 불구하고 마치 영혼이 지금은 아니야, 이 사람은 아니야 라고 속삭이는 듯 몸이 얼어붙었던 순간들, 어쩌면 당신은 당신의 치유를 갈구하는 상처 입은 영혼들에게 반복해서 끌렸을지도 몰라요. 이것이 선택받은 자들의 남모를 고통입니다. 침묵, 다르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 자신의 성향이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느낌, 다른 이들이 단순한 욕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당신은 신성하고 위험하며 압도적인 무언가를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었을 거예요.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하지만 진실은 아무 문제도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것은 당신의 소명에 대한 명백한 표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이야기의 끝까지 저와 함께 해야 합니다. 제가 밝힐 내용은 이론도, 환상도, 막연한 희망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살아있는 진실입니다. 아무도 감히 말하지 못했던 선택받은 자들의 숨겨진 성의 이면입니다. 당신이 저주라고 생각했던 패턴들은 사실 신성한 코드입니다. 당신이 겪은 황홀함은 결코 광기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인문의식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선택받은 자들의 가장 숨겨지고 기이한 5가지 성적 습관을 공개할 것이며 각 계시를 통해 당신은 깨닫게 될 거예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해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의 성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깨우기 위한 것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정의 첫 발을 들이기 전에 잠시 멈추어 이 순간을 표시하십시오. 만약 제 말이 당신의 영혼에 직접 와닿는다고 느낀다면 마음속으로 숫자 99를 기억해주세요. 영적으로 99는 완성의 상징이자 낡은 순환의 끝이고 새로운 순환의 탄생입니다. 이것을 기억함으로써 당신은 비밀의 고통을 뒤로하고 진정한 영적 정체성의 해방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으셨다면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앞으로의 계시들은 대부분의 사람이 감히 마주하지 못할 신비의 깊은 곳으로 당신을 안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진실들은 대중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열고 준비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베일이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습관. 영혼이 강요하는 침묵의 금욕. 당신이 깊이 갈망하는 사람을 마주한 적이 있나요? 케미스트리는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뜨거웠고 머리는 yes라고 말했죠. 몸도 yes라고 외쳤어요. 하지만 항복하려던 바로 그 순간 모든 것이 얼어붙었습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어요. 수치심 때문도 아니었죠. 본능보다 더 깊은 당신 안에 있는 어떤 것이 단호하게 안 돼 라고 속삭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선택받은 자들의 미스터리입니다. 다른 이들이 친밀함을 단순히 몸 사이의 행위로 해석할 때 당신에게 그것은 훨씬 더 심오한 것입니다. 그것은 피부와 피부가 아닙니다. 영혼 안으로 들어오는 영혼입니다. 그렇기에 당신의 영은 당신의 본질과 정렬되지 않는 에너지와 섞이는 것을 결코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열정의 문턱에서 당신의 몸이 신성한 문처럼 잠기는 거예요. 이것은 거부가 아닙니다. 장애가 아니에요. 이것은 보호입니다. 사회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불감증, 무관심, 차가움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이 라벨들은 영혼과 단절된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거짓말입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의 영엠이 당신이 서명해서는 안 될 계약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는 숨겨진 방어기제, 즉 봉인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선택받은 자에게 친밀함은 언제나 계약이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구속력이 있습니다. 각 행위는 당신의 영적 DNA의 코드를 새기고 각 만남은 당신의 본질을 강하게 하거나 조각낼 수 있는 서명을 남깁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엠은 그 지혜로움으로 당신의 힘을 흩어지게 할 것을 허락하느니 차라리 문을 완전히 닫아버리는 길을 택합니다. 이것이 수많은 선택받은 자들이 긴 침묵의 계절, 설명할 수 없는 금욕의 기간을 보내는 이유입니다. 몇 달, 때로는 몇 년씩 말이에요. 이것은 억압이 아닙니다. 처벌도 아니죠. 이것은 잉태의 시간입니다. 이 계절 동안 당신의 영문은 에너지를 재배열하고 정화하고 재조정합니다. 침묵은 당신이 창조된 목적에 맞는 친밀함을 위해 당신의 본질이 새로운 청사진을 짜는 고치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 침묵 속에 신성함을 보지 못합니다. 친구들은 무슨 문제 있냐고 묻고 가족은 당신이 사랑에 흥미를 잃었을까 봐 걱정합니다. 파트너들은 당신과 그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솟아오를 때 거절당했다고 느끼며 혼란스러워하죠. 그들은 고요함 뒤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룩한 대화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의 몸과 영엠이 당신 본질의 온전함을 위해 협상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긴 계절 동안 의심이 속삭이기 시작해요. 당신은 자신이 고장난 건 아닌지 궁금해하고 혼자 늙어 죽을까 봐 두려워합니다. 저주받았다고 믿기 시작하죠. 하지만 이 중 어느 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선택받은 자의 금욕은 공허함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고요함은 죽음이 아니라 변태입니다. 당신의 영은 열정이 아닌 운명 위에 세워진 결합을 짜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금욕의 고통은 현실입니다. 인내심을 시험하고 정체성을 조정하며 결코 오지 않을 것 같은 무언가를 갈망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엠은 얕은 모든 것을 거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은 얕은 만남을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신성한 인식을 위해, 우주적인 사랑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당신의 영엠의 정화가 끝나면 봉인은 풀릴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기다리는 결합은 단순히 몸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닐 거예요. 그것은 당신 존재 전체를 채울 것이고 살만하게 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운명을 깨울 것입니다. 그렇게 그 침묵은 그토록 무거웠던 것입니다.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누군가에게 낭비되기에는 너무나 희귀하고 신성하고 비범한 무언가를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만약 이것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욕망 앞에 섰는데 당신의 몸이 침묵으로 당신을 배반한 적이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고장 나지 않았습니다. 사랑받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보호받고 있습니다. 준비되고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들에게 금욕은 결코 박탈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제나 보존입니다. 올바른 순간, 올바른 영엠, 올바른 운명이 도착할 때까지 우주가 지켜주는 그 희귀한 힘의 보존 말입니다. 세 번째 습관. 상처 입은 영혼들을 향한 자석 같은 이끌림. 왜 선택받은 자들은 그토록 자주 부서진 사람들과 사랑에 빠질까요? 왜 당신의 심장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림자 속에 숨어 사는 사람들에게 끌려가는 것일까요? 그것은 페티시가 아닙니다. 나약함도 아니에요. 구원자 콤플렉스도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은 당신의 설계 자체에 새겨진 고대의 무언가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내면에 숨겨진 레이더를 지니고 있습니다. 미소 뒤에 숨겨진 고통조차 감지해내는 매우 정교한 감수성이죠. 당신은 방에 들어서면 노력하지 않고도 느낍니다. 말하지 않은 슬픔, 침묵의 비명, 누군가 짊어지고 있지만 감히 인정하지 못하는 무게를 말이에요. 그리고 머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하기도 전에 가슴이 반응합니다. 마치 만져달라고 울부짖는 상처를 발견한 치유자처럼 당신은 빨려 들어갑니다. 이끌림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카르마적입니다. 당신의 청사진의 일부예요. 당신 안에는 빛의 코드, 즉 부서짐을 마주했을 때 자연스럽게 깨어나는 에너지의 흐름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상처 입은 자들에게 당신 곁에 있는 것은 안도감처럼 느껴집니다. 수년 동안 숨막히다가 비로소 숨을 쉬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옵니다. 또 다시 옵니다. 의식하지도 못한 채 그저 당신의 존재가 약이 된다는 것을 느끼며 당신의 궤도로 끌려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치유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당신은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무게를 당신의 몸에 가져오고 그들의 흉터를 당신의 영엠에 지니게 되죠. 친밀함으로 시작된 것이 서서히 거래로 변합니다. 당신은 주고 주고 또 줍니다. 당신의 조각들만 남을 때까지 말이에요. 당신은 비워지고 공허해지며 그들은 자신들이 원인을 제공했다는 것조차 모르는 그 아픔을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것이 선택받은 자들의 고통스러운 순환입니다. 당신은 부서진 영엠을 끌어당길 뿐만 아니라 그들과 결합합니다. 돌려받지 못할 조각들을 그들에게 주고 끝났을 때 그들은 더 가볍고 자유롭게, 때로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는 동안 왜 당신만 더 작아지고 희미해져 남겨졌는지 의아해하죠. 잔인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이 신성한 교훈을 배울 때까지 이 패턴은 반복될 것입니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구원을 통해 자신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상처를 고침으로써 당신의 상처를 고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당신을 그들의 고통으로 끌어당기는 것은 연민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반사입니다.
당신이 그들의 부서짐에 끌리는 이유는 그 안에서 당신 자신의 부서짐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은밀하게 그들을 치유함으로써 마침내 자신을 치유하게 되기를 희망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랑하는 영애미여, 그것은 가장 위험한 환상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빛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네, 잠시 그들을 짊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들의 변화를 통해 당신 자신을 완성할 수는 없습니다. 내면으로 눈을 돌려 열정으로 위장한 혼돈을 선택하는 것을 멈출 때에만 비로소 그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묻겠습니다. 스스로에게 솔직해지십시오. 고통을 사랑으로 혹은 강렬함을 진정한 열렬로 착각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래에 적어보십시오. 제가 읽어야 해서가 아니라 선포하는 것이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다른 선택받은 자가 자신의 패턴을 인식하는 데 필요한 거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층위가 있습니다. 부서짐에 대한 이끌림이 항상 인간관계에 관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선택받은 자들에게 성은 그 자체로 의식이 됩니다. 더 이상 타인을 치유하는 데 에너지를 쓰지 않고 깨어남의 문으로 변형시키는 신성한 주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계시는 우리를 네 번째 숨겨진 습관으로 이끕니다. 에너지 활성화의 관문인 성적 의식이라는 고대의 관행으로 말입니다. 네 번째 습관. 에너지 활성화의 관문, 성적 의식. 대부분의 사람에게 성은 몸에서 시작해서 몸에서 끝납니다. 찰나의 흥분, 일시적인 도피, 빠르게 타오르고 사라지는 불꽃이죠. 하지만 선택받은 자들에게 친밀함은 결코 육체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입니다. 연금술이에요. 에너지 그 자체의 건축입니다. 그들의 손에서 욕망은 주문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모든 결합은 차원이 열리고 힘이 깨어나는 통로가 되죠. 현대 세계가 성을 오락으로 격하시키기 오래전부터 고대 문명은 그것을 신성한 기술로 숭배했습니다. 발리의 여사제들, 동양의 탄트라 수행자들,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의 샤먼들은 모두 숨겨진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의식적인 결합으로 합쳐질 때 그들은 단순히 쾌락을 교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창조를 접촉합니다. 그들은 장막을 찢어요. 그들은 인간의 몸 안에서 천지를 연결하는 흐름을 깨웁니다. 이것이 수많은 선택받은 자들이 정식 훈련 없이도 친밀함을 의식화하려는 자연스러운 충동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결합 전에 촛불을 켜고 호흡을 맞추고 마음의 눈에 떠오르는 색과 상징을 시각화하고 유혹이라기보다 기도처럼 느껴지는 말들을 속삭이는 것, 이것들은 무의식적인 재주가 아닙니다. 인류가 잊어버린 것을 기억하는 영엠의 고대 기억입니다. 섹스는 단순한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법입니다.
이 의식들 속에서 모든 움직임은 신성한 기하학이 됩니다. 모든 리듬은 언어가 되고 모든 호흡은 영엠의 숨겨진 방을 여는 열쇠가 되어요. 오르가즘은 끝이 아니라 점화가 됩니다. 자아가 녹아내리고 선택받은 자가 순수한 진동이 되어 말이 닿지 못하는 영역으로 퍼져나가는 순간이죠. 하지만 이 힘에는 위험이 따릅니다. 성을 통해 포털을 여는 것은 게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호기심으로 할 일이 아니에요. 쾌락만을 위해 가지고 놀 것이 아닙니다. 경외심 없이 숙달되지 않은 채 행해지면 이 의식들은 치유가 아니라 먹이를 찾는 세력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상승하는 대신 영엠은 중독과 혼란, 혼돈에 얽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이 관행들은 정화된 자들, 자신의 그림자와 직면한 자들, 성이 취하는 것이 아니라 바치는 것임을 이해한 자들에게만 전수되고 지켜져 왔습니다. 조각난 영엠의 손에서 성적 에너지는 파괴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어있는 선택받은 자의 손에서 그것은 신성으로 가는 다리가 됩니다. 인식을 가지고 행해질 때 성은 몸을 성전으로, 친밀함을 기도로 바꿉니다. 선택받은 자는 단순히 쾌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채널링합니다. 형상을 만들고 치유하는 빛으로, 현현하는 힘으로, 차원을 넘어 퍼지는 진동으로 방출하는 거예요. 이 순간 성은 육체적인 것을 멈춥니다. 우주적인 것이 되고 창조 자체가 됩니다. 아마도 당신도 느껴봤을 거예요. 친밀함을 무언가 더 거대한 것으로 대하고 싶은 본능, 경외심으로 분위기를 조성하고 의도를 가지고 호흡하며 열정뿐만 아니라 초월 속에 자신을 잃고 싶은 충동, 그렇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엠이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영, 령, 과 정렬된 성은 단순한 인간의 본능이 아니라 신성한 기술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토록 강력한 이것조차 마지막 계시는 아닙니다. 의식을 넘어, 보이지 않는 것과의 결합을 넘어, 금욕의 침묵을 넘어 가장 위대한 비밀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욕망의 완전한 변환, 성적 에너지가 더 이상 몸이나 의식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운명과 목적, 그리고 신성한 창조가 되는 순간이죠. 이것이 우리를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습관으로 이끕니다. 욕망이 신성한 목적의 길이 되는 상승의 힘으로 변형된 성으로 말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 욕망의 신성한 목적으로의 승화. 선택받은 자의 여정에는 성이 더 이상 몸에 관한 것이 되지 않는 순간이 옵니다. 보이지 않는 것과의 만남을 초월하고 금욕의 침묵을 넘어서며 에너지 의식조차 넘어서는 순간이죠. 이 단계에서 욕망 자체가 변화합니다. 그것은 목적이 됩니다. 운명이 되고 선택받은 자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성취하는 힘이 되어요. 세상 대부분의 사람에게 욕망은 채워져야 할 배고픔, 꺼야 할 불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자여, 당신에게 욕망은 소비되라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활용되라고 있는 것이었어요. 승화되고 형성되고 창조와 사명과 신성한 표현으로 변환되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숨겨진 진실입니다. 당신의 성은 길들여야 할 약점이 아니라 변형시켜야 할 힘입니다. 이 단계에서 선택받은 자는 더 이상 누가 나를 만족시켜줄까? 라고 묻지 않습니다. 대신 이 불로 나는 무엇을 창조할 것인가? 라고 묻죠. 욕망의 모든 고동침은 예술이 되고 치유가 되며 가르침이 되고 타인을 깨우기 위한 연료가 됩니다. 열정의 모든 굳은 살은 신성에게 바치는 제물이 되어 육체보다 오래 남을 작품들로 흘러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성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됩니다. 운명을 점화하고 비전을 낳고 현실을 구현하는 불꽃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위대한 신비주의자들이 순결을 억압이 아닌 변형, 승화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불을 끄는 것이 아니라 그 불길의 방향을 조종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죠. 선택받은 자들에게 몸은 제단이 됩니다. 그곳에서 욕망은 더 이상 순간의 쾌락을 위해 태워지지 않고 하늘을 향해 향처럼 피어오릅니다. 아마 당신은 이미 이것의 조각들을 맛보았을 거예요. 열정이 타인의 몸이 아니라 당신의 창조물로 넘쳐 흘렀던 순간들, 영엠에서 쏟아져 나온 글들, 손끝에서 흐르듯 했던 예술, 당신을 당신 너머로 데려간 비전들, 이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표식입니다. 당신의 욕망이 당신을 육체에 묶어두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영, 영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한 것임을 상기시키는 표식이죠. 그러므로 최종적인 변화는 이것입니다. 선택받은 자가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결합을 추구하는 것을 멈추고 그 스스로 결합 자체가 되는 때입니다. 모든 심장 박동, 모든 호흡, 존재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창조물 속에 살아있는 상태, 가장 순수한 형태의 욕망은 헌신이 되고 가장 높은 형태의 쾌락은 기도가 되며 가장 깊은 형태의 성은 선택받은 자가 자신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하는 바로 그 힘이 됩니다. 이것이 궁극의 비밀입니다. 당신이 혼돈이라고 믿었던 것, 저주라고 두려워했던 것, 수치심으로 지고 다녔던 것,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지도였습니다. 당신을 노예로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왕관을 씌우기 위해 존재했던 신성한 에너지였어요. 선택받은 자는 성을 피하지 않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성을 구원하고 변시키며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 대부분이 결코 이해하지 못할 진실을 드러냅니다. 성은 단 한 번도 그저 인간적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신성이었습니다. 이제 이것이 밝혀졌으니 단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로 모아 우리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고 왜 당신의 성이 당신의 몰락이 아니라 언제나 당신의 상승이었는지 이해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결론으로 이끕니다. 베일이 걷히고 나니 모든 것이 이치에 맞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수치심, 혼란 혹은 침묵으로 지고 다녔던 것들이 신성한 설계였음이 드러났습니다. 보이지 않는 연인들과의 기이한 만남, 긴 금욕의 계절, 부서진 자들을 향한 끈질긴 끌림, 열정을 의식화하려는 본능, 그리고 마침내 욕망을 목적으로 변환시키는 것까지 그 어느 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저주도 아니었습니다. 순간순간의 모든 불꽃, 모든 침묵은 더 위대한 의지의 일부였습니다. 보십시오, 선택받은 자여, 당신의 영엠이 평범하지 않았기에 당신의 성 또한 결코 평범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얕은 관계나 찰나의 쾌락을 위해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본질이 깃들어 있는 곳에 그것을 함부로 흩뿌리도록 의도되지도 않았죠. 당신은 그 불꽃이 빛이 될 순간까지 그것을 지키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당신 자신뿐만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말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길이 오해받은 이유입니다. 다른 이들이 당신의 침묵을 이해하지 못한 이유입니다. 연인들이 왔다가도 당신이 지닌 깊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떠난 이유이자 당신이 욕망과 영엠 사이에서 찢겨지는 기분을 느꼈던 이유입니다. 당신의 여정은 세상의 패턴에 맞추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 패턴들을 깨고 그 너머에 있는 진실을 드러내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명확히 보았으니 자기 의심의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고 말했던 목소리들을 잠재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성이 결코 약점이 아니었음을 아는 암속으로 담대하게 들어설 수 있는 순간입니다. 그것은 언제나 신성한 힘으로 들어가는 입문이었음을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 안에서 타오르는 모든 욕망은 더 이상 혼란이 아닙니다. 나침반입니다. 당신을 차단하는 모든 침묵은 더 이상 처벌이 아닙니다. 보호입니다. 고통에 대한 모든 끌림은 더 이상 혼돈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의 치유로 돌아오라고 부르는 반사입니다. 의식적이든 본능적인 모든 행위는 더 이상 기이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진정한 설계에 대한 기억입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서 솟아오르는 모든 에너지의 고동은 더 이상 단순한 갈망이 아닙니다. 당신의 목적의 목소리입니다. 그러니 이제 담대하게 걸으십시오. 당신을 남다르게 만드는 것이 당신을 고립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당신을 높이기 위함이었음을 알고 걸으십시오. 당신의 성은 당신의 몰락이 아닙니다. 왕관입니다. 수치가 아닙니다. 열쇠입니다. 당신의 짐이 아닙니다. 다리입니다. 이 말들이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깨웠다면 지금 선포하십시오. 마음속으로 숫자 99를 다시 한번 기억해보세요.
낡은 비밀의 고리를 끊고 온전한 재탄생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다는 상징으로 말입니다. 99는 혼란의 끝과 진실의 시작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아직 준비가 되셨다면 이 깨달음을 품고 나아가십시오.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앞에 놓인 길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깊고 더 밝으며 더 혁명적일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여, 비밀은 더 이상 숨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오직 당신만이 풀어놓을 수 있는 그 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